로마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는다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자, 우리가 지난 금요일에도 사람이 어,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누구를 예로 들고 있냐? 아브라함이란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팔 절이 죄인을 의롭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고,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할례보다 더, 더 뛰어난 믿음이 있다. 그게 뭐냐? 예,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본질이 무엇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합니까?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과연 알고 있고 가지고 있고 만나본 적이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성경 구절을 읽어보니까 어디랑 충돌이 생기냐면 야고보서하고 충돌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로마서는 뭘 강조했어요? 믿음을 강조했어요. 야고보서는 뭘 강조합니까? 행함을 강조합니다. 그러면 서로 자체가 지금 충돌이 되는데 뭔가 잘못된 게 아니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로마서에서 오늘 강조한 그 믿음에 대해서는 죄인이 구원에 어떻게 참여해 가는가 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이 믿음을 강조한 것이고, 야고보서에, 야고보에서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 행함을 통해서 그 구원을 이루어감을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야고보서와 로마서는 서로 충돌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오직 은혜로 우리가 완전히 의로워졌다 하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자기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 행위를 통해서 그가 하나님께 의로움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아니다, 틀렸다, 너희들의 생각이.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그를 의롭게 여겨주셨어요. 그때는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느냐? 아니에요. 할례를 언제 받았냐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에 할례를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미 할례를 받기 이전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은 틀린 거죠. 이렇게 로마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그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의롭다고 인정받은 것은 할례 때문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어졌고, 그리고 그런 의롭다함을 여김을 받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한 사람이 또 나오죠. 다른 사람, 구약에 누가 나왔어요? 오늘 다윗이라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다윗도 자신의 행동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그게 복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말로 얘기하면 그게 복음이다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당시 사람들은 의로워지려고 온갖 것들을, 율법을 잘 지켜보려고 하고, 또 할례를 받고 그들이 선민이라고 자랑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내세우고 그들이 막 사람들에게 드러내기를 좋아했다는 거죠. 근데 그게 구원의 조건일까요? 구원의 조건은 아니라는 겁니다. 할례를 받은 사람이 할례 때문에 의로워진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의로워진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된 것처럼 너희들도 믿음을 가지고 살아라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오해하고 있었구나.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심을 여김을 받았는 줄 알았는데, 또한 하나밖에 없는 독자 아들 이삭, 그를 바치는 행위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실 때, 자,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해 주겠다. 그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 바랄 수 없는 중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믿었잖아요. 왜? 자녀가 없는데 자녀가 생길 거라는 이야기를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잖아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야, 네가 정말 나의 마음을 아는구나. 나의 심정을 아는구나. 그리고 네가 정말 나에게 믿음을 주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나의 친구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럴 정도로 하나님과 정말 친밀하고 가까운 믿음의 관계로 아브라함이 만들어졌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 때문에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그걸 보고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의로워질 수 있어요? 우리 안에 의로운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의 본성이 죄덩어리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로워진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런 은혜의 복음들이 계속해서 증명이 되어지고 증거가 되어지고 전달이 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이 복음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전달이 될 것인가? 그리고 이 복음의 진짜 핵심은 무엇인가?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고 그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줄 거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절처럼 하나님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죄 없다 인정함을 받는 그 사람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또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사람들이 볼 때는 저는 죄인인데, 저 사람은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망할 사람인데, 그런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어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엄청난 책망을 받고 다윗은 회개하게 됩니다. 근데 다윗이 다른 것을 했던 게 아니에요. 회개하고 자기의 죄를 정말 눈물 펑펑 쏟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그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건 무슨 의미예요? 그를 의롭게 여겨주셨다는 거죠. 우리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야, 간음을 한 자고 살인을 한 자인데 저런 자를 어떻게 의롭게 여겨줄 수 있냐. 근데 하나님은 그가 회개하고 돌이킬 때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그를 회복시켜 주셨단 말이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세상 사람들은 한번 잘못하면 용서하지 않죠. 근데 하나님은 회개하면, 돌아오면, 돌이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알고 우리가 스스로 의로워지려고 애쓸 필요도 없고, 또 우리가 의롭다고 우리를 정말 믿어주시는 그 주님만 우리가 인정만 하면 우리의 구원은 저절로 이루어진단 말이죠.
우리가 수고를 하고 노력을 하고 어떤 열심을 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 믿어주시기만 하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기만 하면 우리는 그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의 원리라는 게 우리가 일한 것에 따라서 정당하게 대우를 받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비유가 나오죠. 아침에 일찍 나가서 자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 내가 너에게 일한 만큼 대가를 주겠다. 그 다음 시간 세 시간 지난 다음, 그 다음 세 시간 지난 사람, 그리고 또 세 시간이 지나고 거의 저녁 무렵에, 무렵에 어두울 때 왔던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품상을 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일 나중에 왔던 사람이 받는 품상을 보면서 제일 먼저 왔던 사람이 기가 막히겠어요? 안 막히겠어요? 기가 막히죠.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냐. 난 아침 땡볕부터, 아침 새벽 꼭두 새벽부터 와가지고 일을 했는데 저 저녁 늦지막히 와가지고 돈 받아가는 저놈은 뭐냐. 우리가 볼 때는 불합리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정당하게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상당하게 너에게 주리라. 주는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가 받는 이 은혜는 우리가 정당하게 달라 우리가 요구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그냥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잖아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예전에 아주 늦은 시간에 전화가 와서 제가 전화를 못 받았는데, 저희 시골 친구인데 며칠 전에 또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 전화를 하면서 그 친구는 꼭 술을 먹으면 저한테 전화를 해요. 자, 자기 마음 가운데 있는 이런 불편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참 친구로 만나고 싶은데 좀 부담스럽다. 제가 가진 직업이 그렇잖아요. 목사이니까. 근데 하, 이제 뭐 과거 이야기들을 막 저는 생각지도 않, 생각이 나지도 않는 얘기들을 막 이렇게 하면서 과거 얘기들을 막 하, 하는데, 아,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상처가 뭘까? 아픔이 뭘까? 뭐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할까? 분명히 뭔가가 지금 참 이렇게 곪아가고 있는데 이 문제를 잘 회복시켜 주면 정말 이 사람이 또 믿음 가운데 잘 세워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 또 그런 기회를 주실 거라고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듯 우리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수고, 우리의 뭔가로 우리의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우리의 구원을 획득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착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불완전하고 하나님 볼 때 참 어떻게 보면 도토리 키재기 하는 것 같잖아요. 다 똑같은 죄인들인데 내가 낫니 네가 낫니 서로 막 도토리 키재기하고, 키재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은혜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가 만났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항상 찬양하고 전달해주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내일 광산교회와 또 저희 지방의 교회들과 연합해서 전도 모임을 할 겁니다. 아주 대대적으로. 그렇게 해서 교회를 더욱더 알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 목표 없이 향방 없이 수많은 정신적인 질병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그들이 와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치유받고 회복되는 것을 저는 기대하고 꿈꾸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일을 통해서 이런 새로운 전환점을 만드실 거고, 또 그렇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집, 만민이 기도하는 이 집을 충만하게 채워갈 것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행위가 아닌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의롭다고 여겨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그걸 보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실 것이라는 거죠. 정말 아무 자격 없는 나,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주님, 너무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은 얼마나 감사하고 살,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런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그 주님을. 그게 나와 하나님 관계가 행위 때문이 아니라 믿음 때문이라는 것을 잘 인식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내가 기도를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내가 이렇게 헌금을 많이 하면, 내가 주일 예배 안 빠지면, 내가 열심히 봉사를 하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물론 기뻐하시죠. 안 하는 것보다야 기뻐하시겠죠. 근데 정말 주님이 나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게 뭘까?
그런 것들 다 잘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산다. 그거는 아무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냥 사람들에게 내 보여주기 위한 가식적인 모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인정하고 얼마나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현 주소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량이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는 분량이 있는가, 지금 나의 모습이 그 모습인 거예요. 더도 덜도 말고 딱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던 분이에요. 삼 장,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 돼버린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구원할 자, 계획을 가지고 선택된 민족을 택하고 그 민족을 통해서 온 열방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런 계획이 틀어져 버렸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실패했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서 끝났으면 이 인류는 소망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실패한 그 이스라엘 그 백성들 말고 이방에 있는 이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달해주고 전하고 전파하는 일들을 계속해서 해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만 아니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또 민족과 문화를 초월해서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를 의롭다고 여겨주셨고, 왜? 믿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쉬운 거잖아요. 그런 은혜에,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나는 어떻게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있는지, 인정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사랑에 반응을 잘하고 있는가? 받은 사랑은 굉장히 큰데, 받은 은혜는 굉장히 큰데 우리가 반응하는 게 그에 미치지 못한다면 정말 내가 구원을 받기는 받은 건가? 은혜를 받기는 받은 건가? 이러한 의문, 의문들이 우리 안에 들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그래서 할례 받지 못한 민족, 이방인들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낮게 보고 천시했단 말이죠. 근데 그게 구원의 증표냐? 구원의 증표는 아니에요. 단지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는 것뿐이지 그들이 그걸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다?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그러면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 저 사람 보니까 구원받은 사람 같네? 아, 저 사람은 아직 구원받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뭘로 나타날까요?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아, 구원받은 자의 이후의 삶, 그 행동을 통해서 저 사람이 정말 그 구원을 이루어가고 지켜가고 있는가 아닌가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아, 나만 잘 믿으면 되지, 나나 잘 믿으면 되지, 나만 잘 믿으면 돼. 이런 이기적인 그런 구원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있는 이 복음, 이 복음을 가지고 그 길에 함께 주님의 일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서는 여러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복음은 나만 소유한 게 아니라 나누란 말씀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메시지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지상 최대의 명령이 뭐예요? 이 지상 최대가 이 땅 위에 가장 큰 이게 아니라 지극히 높은 최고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잖아요. 내가 땅에 있는 이 땅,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하고 부탁했던 모든 것들을 가르쳐서 지키게 해라. 내가 너희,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지상 명령이에요. 그러면 이 복음을 나만 소유하라는 얘기예요? 아니잖아요. 가서 전해주고 나타내주고 전달해주라는 명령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면, 의로워졌다면 내가 받은 이 은혜를 나는 어떻게 이웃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혹시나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알까봐 숨기나요? 아니면 교회에 다닌다고 나를 어? 또 핍박할까봐 두려워하나요? 당당하게 예수님 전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해주시고 알려주세요. 우리가 구원은 값없이 받았어요. 대가를 치르지 않고, 그죠? 그렇지만 값없이 받았다 그래서 그 가치가 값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치를 우리가 갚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주신 거예요. 거저 주었지만 그 은혜는 이 세상과도 바꿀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이죠. 왜냐하면 한 사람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전 인류를 구원했으니까.
우리의 구원, 명품 구원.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명품과도 비교할 수 없죠. 명품은 가격이 정해져 있지만 우리의 구원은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가 이 구원의 가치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또 그 구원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 자랑할 것도 없고, 하, 내가 이 구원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불안할 필요도 없어요. 항상 감사함으로 구원받은 은혜를 우리 안에서 만끽하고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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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믿음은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입니다. 아들을 통해서 주신 이 복음이 나에게 어떻게 전달이 되었고 나는 그 복음을 어떻게 전해줄 것인지 심히 고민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만 구원받고 끝나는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뜻을 이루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생애와 삶 가운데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사용해 달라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할례 받은 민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일침을 놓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었다는 것이 할례를 받았을 때이냐? 아니다. 그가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바랄 때 하나님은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고 그를 믿어주셨다. 그러면 너희들이 믿는 믿음은 무엇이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우리의 열심을 가지고, 우리의 지식으로, 또 우리의 종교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구원에 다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건 착각입니다. 아니, 그렇게 되어질 수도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대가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가 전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죽으셔서 갚아주셨기에 돈으로도 따질 수 없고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너무너무 값비싸고 너무너무 귀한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너무 비싸고 가치 있기에 우리가 갚을 수 없게 그 은혜를 우리에게 그냥 주신 것이고 무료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것도 투자하지 않고 거저 받았기에 이 구원을 너무 값싸게 여기고 너무 하찮게 여깁니다.
그 구원을 이루기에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투자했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생애와 삶을 송두리째 바쳐가면서 자신의 몸을 갈갈이 찢어가면서 우리 영혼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가치가 고작 그런 싸구려입니까? 주님, 우리가 주, 이 구원의 가치와 감격과 그 또 값어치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다는 것, 죄인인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다는 것은 오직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그렇게 선택받은 자들이, 그렇게 구원받은 자들이 그 구원을 이루어가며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 앞에 사용당하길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심정을 알고 움직여가고 반응할 수 있는 우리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며 우리에게 그 주님을 받아들이고 그 주님을 인정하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이 내 안에 와 계십니다. 그리고 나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이제 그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그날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일러주시고 들려주시고 말씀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은 본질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아들, 딸이 잘 되고 좋은 직장을 가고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복음입니까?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고 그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고 그가 우리의 구세주가 되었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가 살게 되었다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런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걸로 끝나지 않고 복음을 가진 자들이 온 세계 열방에 나가서 그 복음을 전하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받은 자는 그 안에 부담감이 옵니다. 왜? 전해줘야 되기 때문에. 전해줘서 그들이 살게 해야 되기 때문에 복음에 대한 복음을 받은 자들은 부담감이 옵니다. 아, 내가 전해줘야지. 나만 믿고 나만 천국 가는 그런 알량하고 이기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자가 아니라 모든 자들이 죄인이니 모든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다 전해줘서 함께 같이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그 일에 동참하자고 전달해 주는 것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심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생각과 오해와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그가 할례를 받았, 받았던 그 행동 때문이 아니었다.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바쳤을 때가 아니었다. 아무것도 없는 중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아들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의롭게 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되어진 것을 믿는 게 아니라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되어질 것을 기대하며 바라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렇게 되어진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나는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정말 눈초리와 사람들의 눈총과 사람들의 그런 시선이 두려워서 감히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도 못하는 그러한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부끄럽습니까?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오늘도 다시 한번 이 복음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그 길을 위해서 우리의 자신의 모든 생애와 삶을 쏟아부어가며 주님을 따르겠노라고 결정하고 결단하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들려주시고 말씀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길 원하고 무익한 자 써주시고 사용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